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렉처노트의 김정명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재미나고 신기한 카드 마술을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도요, 요 고무줄을 이용한 카드 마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카드 마술 하다가 주변에 고무줄이 있으면은 그걸로 딱 하면 아주 좋은 마술입니다. 어, 카드는 어떤 카드든 전혀 상관이 없고요. 저는 아리스토크랫 블랙이라는 카드를 한번 이용해서 마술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오늘은 마술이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바로 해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마술이냐면은 뭐 이게 관객이 고른 카드가 갑자기 팍 하고 튀어나온 아주 신기한 어, 카드 마술이에요. 자, 우선은 이제 카드를 신나게 섞고 즉석 마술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세팅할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관객한테 카드를 아무거나 한 장 골라달라 그러는 거예요. 뭘 고르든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요거를 골랐다고 칩시다. 자, 고르신 카드 기억해 주시고요. 관객이 보고 기억하고 있을 때 저는 카드를 두 개로 딱 나눠줍니다. 나눠주고 여기 위에다 중간에다 놔주세요 합니다. 그럼 관객이 올려주겠죠? 올려두고 이걸 덮을 건데 중간에 넣겠습니다 하고 덮을 건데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짝 브레이크 해주시고 이렇게 덮어줍니다. 그러면은 제가 덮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그 위치를 이렇게 기억하고 있는 거죠. 좋습니다. 이제 더블 컷을 이용해서 카드를 맨 위로 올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지금 뭉치가 두 개로 나눠져 있잖아요. 위에 있는 뭉치를 두 번에 나눠서 테이블에 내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절반 떼서 내려놓고 브레이크 위에 있는 거 전부 다 떼서 또 내려놓고, 그럼 요게 관객 카드거든요. 요거 전부 다 잡아서 내려놓습니다. 그러면은 관객이 생각하기엔 내가 섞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맨 위에 있는 거죠. 근데 맨 위에다 두는 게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요 카드를 맨 아래다 둘 거예요. 그래서 bottom control 할 겁니다. 섞어주면서요. Overhand shuffle로 카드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한 장 관객 카드죠. 그 다음에 그 위에 섞어주면은 관객의 카드가 맨 아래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요거를 아주 자연스럽게 빠르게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관객님 카드 고려해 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카드 중간에다가 예, 잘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몇 번 섞어주겠습니다. 하면은 섞는 것처럼 보이지만 맨 아래로 저희가 컨트롤 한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고무줄의 등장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고무줄 딱 가지고 온 다음에 고무줄을 이용해서 관객 카드를 찾아보겠다 라고 말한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뭘 해줄 거냐면요, 맨 아래 카드를 제외하고 나머지 카드를 전부 다 이렇게 감아줄 겁니다. 근데 이 기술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 가지 말을 하-, 해주는 거죠. 광객님 카드 잘 섞였죠? 하면서 이렇게 카드를 펼치는 겁니다. 이 어디 있을지 저도 모르겠죠? 하면서 쫙 펼치고 맨 아래 카드까지 펼치세요. 그 다음에 접을 때 이제 맨 아래 새끼손가락을 펼쳐져 있기 때문에 새끼손가락 넣기가 편하거든요. 넣어주고 닫아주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맨 아래다가 브레이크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고무줄 잡아가지고 아까 해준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전부 다 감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하지만 사실은 새끼손가락이 좀 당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 카드를 제외한 나머지 카드들을 고무줄로 이렇게 감아주는 겁니다. 감아주고 이제 미스콜을 한번 할 거예요. 카드 그냥 중간 아무데나 이렇게 펼칩니다. 이렇게 고무줄 쫙 펼쳐요. 그리고 여기 관객님 카드입니다 말해요. 그리고 관객이 아닌데? 라고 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요 카드들을 이런 식으로 아래에 뒤집으면서 다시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어떤 상태냐면요, 이런 식으로 맨 아래에 있던 카드가 고무줄 밖에 있던 그 맨 아래에 있는 카드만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고무줄이 킹 하면서 그 카드가 튀어나오는 연출을 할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요. 아무데나 펼친 다음에 책처럼 펼치세요. 책처럼 쫙. 이거 맞지? 어, 아니라고 감아주고 잘 잡아줍니다. 고무줄이 느슨하면 저처럼 이렇게 테이블에 이렇게 내려놔도 어, 괜찮은데 고무줄이 너무 팽팽하다 싶으시면요, 손으로 좀 꽉 잡고 있어야 됩니다. 어, 카드가 날아가지 않게 꽉 잡고 있다가 뭐 느슨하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내려놓고 이렇게 카드를 튀어나가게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좀 충격을 주면 되는데요. 뭐 이렇게 쳐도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확실하게 하려면은 요 위에 있는 카드들을 한번 이렇게 들어주게 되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 방금 좀 안 이쁘게 튀어나왔는데 한 번 더 다시 보여드릴게요. 멋있게 튀어나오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멀리 나가게 해서 등장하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이걸 테이블에 내려놓지 못하겠다, 내 고무줄 좀 팽팽하다 싶으시면은 그냥 손에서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이렇게 잡, 이게 꽉 잡고 있다가 떨어뜨리면 이런 식으로 한 장이 빠져나오는 연출로도 어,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겠죠. 네, 어, 고무줄 마술의 가장 기초적인 마술이지만 현상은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 고무줄 있으시면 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카드 마술이니까 재밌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마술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아주 신기하고 재미난 카드 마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